네, 룬팩토리 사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수납함에 물건 넣을 때 이렇게 하나씩 넣으면 너무 귀찮으니까 이렇게 한 번에 넣고 싶은데 그럴 때는 Y 버튼, Y 버튼 누르시면 바로 한 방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물건을 하나만 빼고 싶을 때는 A 버튼 두 번 연타하시면 이렇게 하나씩 분리됩니다. 다시 갖다 붙이면 두 개가 되고요. 네, 두 번째 꿀팁은 예, 세르피아 평원에 보시면 이 바위는 최고의 스킬이 오르면 부술 수 있다고 하는데 정확하게 레벨이 삼십이 되면 부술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물에다가 실수로 물건을 떨어뜨리면 낚싯대를 이용해서 다시 B 버튼 하면 바로 떨어뜨린 물건을 주울 수 있습니다. 네, 꿀팁 세 번째, R 버튼 누르시고 마이너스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여태껏 출고했던 물품이 뜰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제일 많이 팔았던 카레 백만 원으로 벌었고요. 똑같이 L 버튼이랑 마이너스 버튼 누르면 캘린더가 뜹니다. 네, 위치 상관없이 바로 가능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 꿀팁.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철이나 이제 여물 같은 거를 구매할 때 이렇게 대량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돈 버는 방법은 제 영상에 카레로 돈 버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또 하시면 되고요. 완전 초반이라 돈이 아예 없다 하시는 분은 진행하시다 보면 꼬꼬들이 둥지가 있을 텐데 거기 들어가셔서 싸우지 말고 데미지가 상당히 세니까 네, 여물만 주워서 네, 빠르게 도망갑니다. 네, 여기서도 여물만 주워서 빠르게 도망갑니다. 네, 여기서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 네, 그 대신 한 대 맞으면 데미지 엄청 세기 때문에 웬만하시면 그냥 구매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네, 여기까지 꿀팁이었습니다.